자, 오늘은 안단을 이용해서 뒤트임을 하고 나서 뒤쪽에 단추 고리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안단 하는 거는 많이들 해보셨지만 안단을 하면서 뒤트임을 하고 뒤트임에 이 고리 단추 조그만한 거 다는 거 그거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몸판은 일단 어깨부터 먼저 박아주시고, 이 안단은 저는 여름이라 안단을 조금 얇게 이렇게 폭을 좀 좁게 잘랐어요. 이 안단의 넓이는 본인들이 이렇게 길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좀 넓게 자르시면 되니까 이 앞판과 뒷판에 안단을 먼저 이렇게 재단을 하시고, 이거는 똑같이 겉과 겉을 마주한 다음에 재봉을 해주세요. 두 개를. 지금 이 안단을 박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몸판을 어깨를 박아 놨잖아요. 그리고 이 안단을 박아서 몸판에 끼워 맞출 거기 때문에 안단과 이 몸판의 이 라운드 이 크기가 동일해야 돼요. 그래서 이 끝에 시접을 주는 부분을 정확하게 표시를 해서 어깨의 시접을 1인치를 줬고 이 안단의 시접도 1인치를 줬으면 같이 박아줘야지, 같은 크기로 재단을 했어도 이 시접을 주는 크기가 다르면 안단의 넓이와 이 몸판의 넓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울어서 그거는 시접을 좀 잘 처음에 재단하고 박을 때 신경을 써서 박아주세요. 저는 일단 얘를 먼저 좀 박아줄게요. 겉과 겉을 마주한 다음에 앞판과 뒷판의 안단을 이렇게 양옆을 먼저 이어주세요. 재봉을 해서. 재봉을 해준 다음에 다림으로 이쪽에 좀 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다렸어요. 다린 다음에 보시면은 이 몸판에 지금 속이 지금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 겉이 지금 안에 들어가 있고, 이 지금 안단도 겉이 이 옷의 겉면과 같이 마주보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앞판이 있으면 지금 여기가 겉이잖아요. 속이. 여기는 지금 원단의 안쪽이고 이건 겉면이에요. 원단의 겉면과 이 안단의 겉면이 마주보게 이렇게 넣어주세요. 나중에 박아서 뒤집을 거기 때문에 겉과 겉이 마주보게 이렇게 해서 양쪽에 어깨를 먼저 고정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어깨선과 안단의 어깨선이 맞게 양쪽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세요. 고정을 시켜주고 이렇게 하면 지금 가운데 가위밥 내놨던 몸판의 중심과 안단의 중심이 맞게 여기도 고정을 시켜주시고 뒷판도 마찬가지예요. 뒷판도 중심선 내놨던 곳에 뒤에가 일치하게, 자, 이렇게 일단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어깨선부터 박아줄 건데, 이것도 본인들이 처음에 시접을 줬던 만큼 잘 표시를 해서, 이거는 근데 시접을 뭐 조금 넓게 박으면 목이 많이 파일 거고, 시접을 적게 주면 목이 조금 더 위로 올라올 거니까 이거는 박는 거는 크게 중요치는 않아요. 본인들이 재단할 때 원단의 시접 부분을 얼만큼 줬는지 따라서 잘 표시하셔서 박아주시는데, 이제 뒤트임을 할 거기 때문에 어깨에서부터 박아줄 건데, 중요한 거는 어깨선부터 시접을 박아주는데, 저는 이 원단으로 고리를 만들면 이게 이제 린넨이다 보니까 고리가 조금 두꺼워서 우리 시중에서 파는 고리 있죠? 이런 거 많이 팔죠. 얼마 안 해요, 이거. 근데 저는 이 원단에 맞는 색이 없어서 그냥 검정 걸로, 단추를 끼우면 안 보이니까 검정 걸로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거 색깔별로 사 놓으시면 뭐 잘 쓰실 것 같아요. 이거 고리 만드는 건 힘들어서 작은 거 이거 색깔별로 사놓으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박아 볼게요. 겉과 겉이 서로 마주보고 있어요. 이 중심선까지는 그대로 다 박아줄 거예요. 뒷 중심선까지. 중심선 잘 맞춰서 중심선까지 맞춰주는데, 자, 여기서 이제 중심선 서로 그어놨어요. 몸판이랑 이 중심선이 서로 이렇게 잘 맞도록 평평하게 놔준 다음에 이 중심선이 넘어오지 않게 중심선에 그려져 있는 부분까지만 박아주세요. 중심선 한 눈금 정도만 오지 않게 여기서 밑으로 내려줄 거예요. 그래서 이 몸판과 이 몸판에도 중심선 그어놨어요. 중심선 그어주고 이 지금 안단에도 중심선을 그어서 이 중심선이 잘 맞게, 우리가 원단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하다 보면 이쪽에 서로 밀려서 중심선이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중심선을 잘 맞춰서 이 중심을 그려놓은 부분까지 박아 올 텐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이 지금 이 단추 고리를 여기다 이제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단추 고리를 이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 단추 고리가 너무 이 안쪽에 박으면 이 지금 나오는 부분이 바깥으로 나와서 보기가 흉하고, 너무 또 안쪽에 박으면 고리가 너무 작아지고 박히질 않아서 고리가 이제 이렇게 벌어지는 경향이 있으니까 이 끝에 이 부분에 박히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거를 이렇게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넣어서 박으게 되면 잘 꼼꼼하신 분들은 잘 박을 수 있는데 이게 잘 안 박힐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이 가운데 이 단추 고리를 넣을 부분을 남겨둘 거예요. 그래서 한 번 정도만 땀으로 되돌아박기 해서 남겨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거를 단추 고리를 넣을 공간만큼 남겨둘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만 이 정도만 다시 여기서 박아줄 건데, 이 지금 파란 선 중심선 그어 놓은 거에서 한 땀 정도만 가운데를 갈라줄 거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되돌아박기 해주시고 트고 싶은 공간까지 터주세요. 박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옆으로 오지 마시고 한 땀 정도만 다시 한번 V자 모양으로 한 땀 정도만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도 한 땀 정도만 V자로, 그런 다음에 위로 올라올 거예요. 위에까지 쭉 박아주시고 다시 목선을 다 연결해 줄 거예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약간 궁금해 하실 수도 좀 잘, 이게 사진이 잘 안 보여서, 동영상이 좀 잘 안 보여서 이걸 좀 알려드려 볼까요? 지금 뒤쪽에 박음질 하는 거가 잘 안 보일 수 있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뒤에 중심선 바느질을 하다 보니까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까 지금 이게 뒷목선이면 보시면은 지금 뒷목선이라고 보면 뒷중심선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뒷중심선이 이렇게 있으면 처음에 이쪽에 이렇게 박아오다가 이 끝에서 한 땀 정도만 박으신 다음에 이쪽에 고리를 만들 거를 넣어줘야 되니까 이 공간을 비워두시고 되돌아박기를 한 다음에 다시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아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아주 미세하지만 이렇게 한번 밑으로 좀 사선으로 내려오고 다시 한번 사선으로 올라온 다음에 다시 이렇게 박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좀 이해가 빠르시죠? 안단과 몸판을 같이 이렇게 박음질 하고서 밑으로 내려오되 한 땀 정도만 내려오고, 이 고리가 너무 밑에 이렇게 박히면 보기가 싫잖아요. 이 꺾이는 부분 바로 밑에 고리가 달려야 되니까 한 땀 정도만 내려와서 되돌아박기해서 마감해주고, 여기서 다시 내려와서 박음질하고 이 중심선에서 한 땀 정도만 건너가면 돼요. 한번 밑으로 마름모꼴 이 V 모양으로 한번 해주고 이쪽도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해가 가시죠? 아까 제 원단으로 했을 때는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니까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앞판까지는 다른 특별한 거 없어요. 앞판까지는 쭉 그냥 다 해서 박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 바퀴 다 박음질 해줬어요. 그러면 뒷트임 하는 곳, 지금 여기 박아준 곳 있죠? 여기를 무서워하지 마시고 중심을 과감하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끝까지 박음질 해준 데까지 이렇게 다 잘라주세요. 여기 모서리는 꺾어야 되니까 여기는 이렇게 좀 잘라내주시고, 이렇게 박음질 해준 곳까지 박은 다음에 뒤집어 주시면 돼요. 저는 더워서 이 안단을 조금 짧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안단을 좀 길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뒤를 터줬어요. 뒤를 터줬는데 아까 이 지금 저거 넣어줄 공간 있죠?
이쪽에 지금 고리 넣어줄 공간 비워뒀잖아요. 이쪽에 이거를 저는 구멍을 또 너무 좁게 남겨놨나 봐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를 안으로 넣어서 이쪽으로 빼줄 거예요. 이쪽으로 구멍을 놔둔 곳에서 구멍을 남겨놨잖아요. 구멍 남겨놓은 곳에서 이렇게 빼줄 거예요. 이렇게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저희가 이렇게 박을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 구멍으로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놓고 여기를 다시 박아줄 거예요. 끝끝이 이렇게 끼워서 박았으니까 실패가 없겠죠. 자, 이렇게. 그러면 끝을 예쁘게 좀 빼주고 이렇게. 자, 이렇게 뒤집어서 다려왔어요. 이렇게. 그러면 고리가 이렇게 예쁘게 달렸죠. 이렇게 해서 뒷트임을 해서 고리 단추 이렇게 한번 달아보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